안녕하세요. 다낭 사랑방 시작합니다. 오늘은 저희 집 바로 근처에 있는 용다리 그 손트라 야시장을 한번 같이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야시장은 저희가 주말 토요일 날 저녁이나 일요일 날 저녁에 어, 집에서 좀 쉬다가 심심하면 아주 자주 가서 구경도 하고 야시장 구경도 하고 그 다음 아이스크림도 먹고 그래서 어, 바람을 쐬러 그렇게 주말 밤에 자주 나가는 그런 밤 야시장입니다. 지금 여기 예, 야시장의 이름이 손트라 나이트 마켓이에요. 어, 손트라는 저희 동네 지역을 손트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음, 저희 지역에 있는 밤 시장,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한 야시장이 되, 되겠죠. 재밌는 것들이 참 많아요. 어, 밤에 가면 기본 뭐 모든 그, 그 물건들이 다 진열이 돼 있어요. 여러 잡화가, 잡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리고 어, 아주 이름 있는 어, 명품 아닌 명품도 <laughs> 여기에서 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어떨 때는 또 좋은 그런 재미난 물건을 아주 저렴하게 그렇게 어, 구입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 또 집에서 또 소소하게 필요한 그런 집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저희들이 구경을 하다가 또 한 섹션을 가면 그런 음식을 파는 그런 음식 코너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주말이 되면 꼭, 음, 뭐 관광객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 뿐만 아니라 이곳에 살고 있는 그 로컬, 어, 이 친구들도 사실 다 패밀리가 나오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나가보면 사실 엄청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 그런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코너들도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음, 기분 스트레스 해소하는데 상당히, 어, 괜찮은 장소예요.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이제 여러 잡화, 잡화를 파는 그 코너들이에요. 주로 보통 보면, 어, 핸드폰, 그 액세서리, 어, 핸드폰 그 케이스를 꾸미거나 아주 예쁘게 그렇게, 어, 그런 코너들이 있고, 또 한쪽에는 여기가 지금 저희가 많이, 어, 음식을 사는 그런 그, 그 어떤 거죠? 그 건, 음, 어, 과일 말린 거를 파는 또 코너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다 잡화요. 신발, 그 다음 여러 가지 이제 또 souvenir, 기념품들, 수공예품들이 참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게 참 많고요. 그 다음 또 여기는, 여기서부터는 또 이제 음식 코너가 이렇게 시작이 되기도 해요. 자, 여기서부터는 자, 해산물 코너입니다. 해산물 코너.
Hello, you lobster barbecue?
예, 예, hold on.
You combo lobster combo.
자, okay. This is combo lobster.
Yeah.
Okay. This is at uh, three hundred, three hundred thousand or four hundred thousand.
Three hundred and four hundred. Yeah.
Okay.
Có bằng đầu tiên á. Uh, I cooking uh, barbecue free.
Oh, barbecue free.
Yeah.
I see. That's good price. 오, 여기는 자, 하나 제가 가격을 하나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큰, 아, 뭐, 먹음직스럽죠? 자, 가격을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어, 자, 이놈이, 이놈이 사십만 동, 이놈은 삼십만 동. 사십만, 사십, 사백 케이라고 하면 사십만 동인데, 어, 사십만 동 하면은 아마 한, 한 만 팔천 원 정도 해요.
Ăn nhiều xem nè, em có combo cho hai người nè. Giá bao cả chế biến à. Con này nướng sốt ba tẩu ngon.
만 팔천 원 정도. 그러니까 만 팔천 원 정도 하면은 이렇게 이거 하나 구워준대요.
Lại nước ba hành.
여기서 이렇게 한 통에 요 가격이에요. 자, 이쪽부터는 다 이제 먹거리예요, 먹거리. 자, 먹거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어떤 게 있는지. 자, 여기서는 이제, 어, 식빵, 샌드위치 빵 있고요. 자, 여기서는 작은 통닭, 닭다리, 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자, 이게 지금 양념한 거고, 지금 숯불에, 숯불에 이렇게, 어, 아주 맛있게 지금, 어, 돌아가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뭐 이 장작불 통닭구이 비슷한 거죠. 자, 이거는 꼬지예요. 예, 꼬지. 이렇게 꼬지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특별히 저희 동네가 바닷가이다 보니까, 다낭이 바닷가이다 보니까 이곳에서는 참 저렴하기도 하고 유명한 게 해산물이에요. 그 하이산, 뭐 랍스터, 조개, 오징어, 좌우간 이런 해산물들이 너무 싱싱하고 그리고 저렴하게 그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음식은 저희가 참 아주 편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인데, 참, 어, 그 전병 위에다가, 어, 여러 가지 뭐 새우나 다른 재료를 넣고 이렇게 구워줍니다. 근데 바삭바삭해서 참 맛있어요.
여기 보면은 핫도그도 있고 뭐, 음, 맛있는 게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 한쪽 코너에서는 구경을 하다가, 어, 이렇게 음식을 먹으러, 어, 다 이제 여기서는 음식을 오더하면 뒤쪽에 테이블이 다 있어요. 그냥 <laughs> 앉을 수는 없고 먼저 음식을 오더를 해야지 뒷자리에서, 어, 내어줍니다. 자리를. 그러면 먹으면서 또 그렇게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먹고 난 뒤에 다시 또 시장을 둘러보기도 하고, 그래서, 어, 꼭 뭐 패밀리가 나와도 재미있고요. 그 다음 기본 연인들이나 패밀리가 주말 밤이 되면 기본 이곳으로 다 나와서 그렇게 시간을 즐기는, 어, 그런 장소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멀지 않기 때문에 어떨 때는 걸어갈 수도 있는, 조금 멀지만 걸어가면 한 십 분, 십오 분, 어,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아주 자주 애용하는 그런 야시장입니다. 여기가 해산물인데 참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옷을 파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베트남이, 어, 그 아디다스 또는 나이키 이런 그 옷을 참 잘 만들어요. 왜냐하면 한국 기업이, 어, 이쪽으로 와서 그런 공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기본 미국이나 해외로 많이 나가지만 또 이곳 그 내수 시장에서도 이제 팔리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 브랜드, 미국으로 가는 그런 아디다스 운동복, 특히 이제 운동복인데, 어, 참 예쁘고 깔끔하고 디자인도 예쁜 그런 옷들이 이곳에서는 뭐 어떨 때는 한 오천 원, 육천 원, 그러니까 기본 한 만 원 미만대에 그런 좋은 그런 운동복을, 어, 구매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사는 옷은 운동복을 자주 사는데 참 여기서는 그렇게 사도 뭐 품질이나 이런 데에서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이 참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 한 코너에서는 보통 이제 야시장을 가면 뭐 풍선 터트리고 그 바늘을 그 화살을 쏘아가지고 던져서, 어, 풍선을 터트리고 인형을 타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공을 던져가지고 뭐, 어, 세워져 있는 그런 캔들을 몇 개를 쓰러뜨리면, 어, 여러 상품을 주는 그런 코-, 코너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한 천 원, 오백 원, 천 원 이렇게 주면 참 재밌게, 어, 그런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잡화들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기본 이제 패밀리가 나오면 어, 자녀들에게 사줄 수 있는 그런 재미난 물건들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 또 여기 지금 한 여기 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명품 아닌 명품이에요. 뭐 지갑, 벨트, 그 다음, 음, 특히 이제 저희가 조금 이 재밌게 보는 거는 여러 가지 작은 이제 백들이죠. 근데 참, 어, 예뻐요. 어, 보기에는 뭐 당연히 이 틀리겠지만, 근데, 어, 그래도 이름이 구찌, 뭐 샤넬, 어, 그 다음에 버베리, 좋은 것들이 명품이 <laughs> 여기에서는 많이 볼 수 있어요. 재미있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